네, 안녕하십니까. 자연속난원입니다. 오늘은 소심 세 종류와 주홍화, 그리고 복륜, 그리고 유향종 송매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1번 소심입니다. 나름 이 색소심으로 구매를 했습니다. 황색 반물이 다 잎장마다 이렇게 다 잘 들어있습니다. 이런 개체들은 거의 꽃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2번 소심입니다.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. 이 개체는 꽃대 두 방 달려 있습니다. 3번 화형소심입니다. 꽃대가 요래 두 방. 정말 잎이 후육질입니다. 배골도 깊고 요런 잎의 성질이 꽃으로 그대로 이어집니다. 4번 주홍화입니다. 아주 맑은 홍색에 가까운 주홍화라고 합니다. 캡 처리만 잘하면 아주 이쁘게 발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5번 복륜입니다. 꽃대가 두 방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. 6번 유향종 송매입니다. 이 개체는 나름 서반물까지 이래 보입니다. 잎장마다 이렇게 다 서반물이 들었습니다. 1번 소심입니다. 이 개체는 정말 색소심으로 나름 구입을 한 그런 개체입니다. 황색의 반물이 이렇게 다 잎장마다 들었습니다. 요게 그대로 꽃에도 영향을 미칩니다. 촉수는 총 7촉 이상입니다.
잎 길이는 21cm에 잎 폭은 0.9cm까지 나옵니다. 정말 꽉 찼습니다. 정말, 정말 이런 개체는 잘 배양을 아주 잘한 그런 개체입니다. 뿌리 상태 정말 양호합니다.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정말 좋습니다. 2번 소심입니다. 이 개체도 정말 엽성이 정말 좋습니다. 나름 배양도 정말 아주 잘했습니다. 꽃대가 이렇게 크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. 촉수는 총 8촉입니다. 잎 길이는 20cm에 잎 폭은 0.9cm, 9cm에서 1cm가 넘어갑니다. 정말 화면에 꽉 찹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게 이 정도 키우면 뿌리도 정말 건강할 것으로 보입니다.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3번 화형소심입니다. 이 개체는 딱 분해 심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분해 심었을 때 가장 좋은 사이즈입니다. 이런 개체들은. 엽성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. 이 엽성이 그대로 꽃으로 전해집니다. 정말 딱 입엽성으로 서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꽃 봉우리만 봐도 정말 화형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개체는. 촉수는 총 5촉입니다. 잎 길이는 17cm에 잎 폭은 0.9에서 1cm까지 나옵니다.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 정도 세력이면 뿌리 상태 정말 건강합니다. 가격은 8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4번 주홍화입니다. 캡 처리를 안 했는데도 이렇게 주홍빛에 가까운 색감을 지니고 있습니다.
잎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딱 분에 심었을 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가장 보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. 이쁜 주홍화를 피워보고 싶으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. 촉수는 총 4촉입니다. 잎 길이는 13cm에 잎폭은 0.8cm까지 나옵니다. 0.8에서 0.9cm까지 될 것 같습니다. 뿌리 상태 이게 아주 양호합니다. 정말 잘 키워서 꽃대를 두세 대 단다면은 정말 아주 작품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게 가격은 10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5번 복륜입니다. 아, 정말 복륜 좋습니다. 잎장 어디 하나에 데미지도 없습니다. 이게 복륜 무늬도 기부 깊숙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꽃대도 아주 싱싱하게 두 방 달려 있습니다. 촉수는 총 7촉 이상입니다. 잎 길이는 22cm에 잎폭은 0.9cm가 넘어갑니다. 정말 화면 안쪽으로 꽉 찹니다. 꽉 차. 정말 이것은 뭐 전시작입니다. 전시작. 가격은 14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정말 웅장합니다. 화면 안 꽉 찹니다. 6번 유향종 송매입니다. 이 개체는 잎장마다 다 이래 반물이 들었습니다. 정말로 급여로서 한몫을 하는 것 개체인 것 같습니다. 난실에 한두 분씩은 요런 개체 놔두면은 꽃필 때 향기가 너무 좋다고 합니다.
촉수는 총 6촉입니다. 잎 길이는 23cm에 잎 폭은 0.8cm입니다. 뿌리 상태 이 개체 아주 양호합니다. 가격은 7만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1번 소심뿌리입니다. 뿌리가 바깥으로 완전히 나올 정도로 아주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나왔으면 안쪽은 정말 뿌리 상태 좋을 것 같습니다. 2번 소심뿌리입니다. 뿌리가 정말 넘쳐납니다. 밖으로. 이 정도면 정말 뿌리 상태 아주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. 3번 화형소심 뿌리입니다. 이 개체 또한 뿌리가 밖으로 넘쳐납니다. 뿌리 아주 건강할 것으로 보입니다. 4번 주홍화 뿌리입니다. 뿌리 정말 좋습니다. 5번 복륜 뿌리입니다. 뿌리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이 개체는 바크에 심겨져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분을 틀었습니다. 바크는 아무래도 식물성이기 때문에 배양하는데 조금은 어려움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혼합석에 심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6번 유향종 송매입니다. 아주 뿌리 좀 건강합니다.